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내가 어디에 있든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천국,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 절하니 주의 은혜와 사랑 넘쳐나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그네의 보좌 앞에 나 나아가 경배 드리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우리는 살면서 많은 어려움과 위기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먼저 우리 개인적인 위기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가 오랫동안 다니던 직장으로부터 해고 통지를 받아서 이제 직장을 갈 수 없는, 그래서 앞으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진 그런 상황, 위기라고 할 수 있죠. 또 젊은 나이에 큰 병을 만나서 어느 날 갑자기 몸에 통증이 와서 병원을 갔는데 진단을 받아보니까 암 3기라는 거예요. 하늘이 노랗고 앞이 캄캄하죠. 앞으로 우리 어린애들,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문제 앞에서 우리는 위기를 겪습니다. 또 우리 자녀들 가운데 대학 졸업하고 좋은 직장 취직하고 또 결혼도 해서 우리 가족의 기쁨이자 또 자부심이 되었던 그 큰아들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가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갈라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뭡니까? 자녀의 위기이기도 하지만 우리 가정의 위기도 합니다. 이러한 위기들이 우리의 삶에, 우리 개인의 삶에도 이런 위기들이 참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교회의 위기도 있고요. 공동체의 위기, 국가적인 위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때에 국가적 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죽게 되고 또 의료 시스템이 붕괴되고 게다가 또 경기까지 안 좋아져서 경기 침체가 오래돼서 이 회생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이런 상황들. 또 최근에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인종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차별로 인해서 시위가 곳곳에서 일어납니다. 폭력 시위도 있고요. 이런 일들을 볼 때 명백히 위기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인생 가운데 위기는 매번 이렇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위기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위기를 어떻게 매니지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이 어려움과 위기들을 어떻게 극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인생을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기 원합니다. 먼저 본문에 나타난 등장한 인물은 바로 요셉이라는 인물입니다. 우리가 잘 알죠. 요셉은 어려서 어머니 라헬을 일찍 잃게 되었죠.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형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17살 됐을 때는 형들의 미움을 사서 물 없는 구덩이에 빠뜨려져서 죽게 되는 그런 죽음의 위기도 겪었고요. 그러다가 또 이스마엘 상인들의 의해 팔려서 저 애굽까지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개할 때 1절에 보니까요.
요셉이 바로 시위대장 보디발 집에 노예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로부터 귀여움을 받았던 귀한 아들이었는데 지금 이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이방 나라의 외국에 팔려간 노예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 땅에서 요셉만큼은 아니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자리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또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위기 가운데 놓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위기가 있다고 해도 이 위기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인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39장은 요셉의 개인적으로 보면 가장 비극적인 비참한 상황이었지만 또한 가장 영광스러운 그런 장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어려운 난관 가운데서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 그 지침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시련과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오늘 요셉의 이 환경 가운데서 그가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었는지 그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원합니다. 한 가지만 우리 살펴보면 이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요셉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노예였지만 하나님과 교제가 어느 때에든지 끊어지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을 오늘 2절에서 소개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무슨 얘기하는 것입니까? 그가 아무리 큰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엄청난 비극 앞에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것은 끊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성도의 삶에 마귀가 목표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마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가 안 되게 하는 것만, 사업 세상적으로 실패하는 것만 마귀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사실은 마귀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든 실패하든 거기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마귀가 목표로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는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떠나가게 하고요. 또 어떤 때는 사업적인 성공이 있을 때는 자만해서 교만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계속적으로 시험을 줘요. 어떤 사람은 시험을 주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집니다. 기도도 멈추게 되고 그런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계속적으로 이런 일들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왜요? 악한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쉽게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기만 한다면 자꾸 마귀의 시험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교제의 끈이 끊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강원도 같은 데서 탄광이 매몰되는 그런 일들이 곳곳 일어나곤 합니다. 조심한다고 하지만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깊은 땅 속에서 며칠씩 사람들이 갇혀 있곤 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5일씩 10일씩 갇혀 있으면서도 생존율이 높을 때가 언제냐 하면 전화선이라도 연결되어 있을 때였습니다. 위에 있는 사람과 갇힌 사람이 서로 연락하면서 안부를 묻고 먹을 마실 물은 있어, 숨은 쉴 수 있어, 조금만 힘내, 우리가 곧 도착할 거야, 격려하고 그렇게 서로 대화하는 가운데 생존율이 높다고 합니다. 반면에 생존율이 현저하게 떨어질 때 언제일까요? 바로 통신이 두절된 상태에서는 생존율이 현저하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죽는데 다른 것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그 절망감 때문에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깊은 땅굴 속에, 탄광 속에 매몰된 것 같은 한 치 앞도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어두움 가운데 처한 우리의 형편들, 그러한 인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삶 가운데서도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사람들의 그 공통점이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교제만 끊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지침이 무엇입니까? 성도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위기가 당하면 그럴수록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이 끊어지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비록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했지만, 그는 노예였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교제의 선을 끊지 않았습니다. 바로 거기에 승리의 비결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요셉과 같이 어려운 형편, 위기 가운데 있는 그러한 삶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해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을 더 굵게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예기치 않은 위기와 고난이 찾아오는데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고난이 위기가 아니라 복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면서 수많은 위기들을 접하게 됩니다. 개인의 위기, 공동체의 위기, 또 나라의 위기, 수많은 위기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이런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위기가 찾아왔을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하는, 다시 일어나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고 비극 가운데 놓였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만 이어진다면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넘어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전화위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 오히려 우리의 삶이 궁핍하면 궁핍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우리의 속사람들을 잘 다스리는 그런 우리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수많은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있습니다. 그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으로 승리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어려움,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불안들, 하나님 여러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처해져 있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요셉과 같이 비참한 인생, 비극적인 인생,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다시 아버지 하나님 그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꽃 피웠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그러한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에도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이 어려움들 이겨내는 우리 모든 믿음의 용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미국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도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이제는 인종차별 문제로 인해서 사회 곳곳 가운데 불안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신앙의 기초로 세워진 이 나라가 모든 사람이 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자유와 평등 그리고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이 땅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청교도의 신앙의 기초로 세워져 있는 이 나라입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모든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자유와 평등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곳곳에서 아버지 하나님 차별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분노와 원망과 아버지 하나님 이 허탈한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폭력으로 나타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아버지 극단적인 시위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증오와 혐오로 나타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 서로를 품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 마음, 아버지 그 성경의 아버지 그 가르침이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이 국민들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마음의 토양에 이 말씀이 잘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아버지 겸손함으로 나보다 낮게 여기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삶으로 살아갈 때 모두가 서로를 아버지 하나님 존경하고 격려할 수 있는 하나님 이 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아버지의 신앙 가운데 바로 세워지는 이 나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유와 평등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아버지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분노 가운데 있는 아버지 백성들의 마음을 누그러뜨려 주시고 아버지 화해와 사랑과 평화가 이곳에 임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곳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시위들이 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누그러뜨려져서 이제는 서로 용서하고 손잡고 다시금 세워나아갈 수 있는 화해의 무도가 조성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곳곳에서 약탈과 아버지 하나님 또한 폭력이 난무하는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처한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불안감 가운데 있는 마음들 가운데서 하나님 평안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세워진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음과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지혜 없음으로 인하여서 이 문제들이 더 커지지 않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위정자들의 입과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사태들이 아버지 하나님 평화롭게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전보다 이 위기의 상황을 통하여서 오히려 이 미국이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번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상황 너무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우리 개인의 위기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위기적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모든 폭력 사태 가운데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누그러뜨려 주시고 혐오와 분쟁과 원망과 불신이 아니라 이 안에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위기를 통하여서 오히려 더 새로워지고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지는 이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시위와 폭력들이 그치고 이 시간 평화로운 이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